먼저 우리 기자분들 어제 전화를 많이 주셨는데 다 응답을 못 드려서 정말 아, 죄송합니다. 저는 이해해 주실 걸로 이렇게 믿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경남 진해 출신 자유한국당 김성찬 의원입니다. 저는 지금 이대로 있어서는 안 된다는 절박한 심정으로 모든 것을 비워야 할 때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국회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지금 어떻게 하는 것이 국가와 국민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것인가 하는 것을 두고 오랫동안 고민하고 또 고민한 끝에 내년 총선에서 출마하지 않는 것이 제가 할 수 있는 길이라고 판단하였습니다. 대한민국의 안보와 경제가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으며 사회적 갈등이 최악의 상태에 이르렀는데 이러한 상황을 막아내지 못한 것에 대한 조금이라도 책임을 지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저에게 주어진 정치적 기득권을 내려놓음으로써 더 좋은 인재들이 국가와 국민을 위하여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와 공간을 만들어 줘야 할 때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자유세력 대통합과 혁신을 위해서라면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해야 할 때라 생각하였습니다. 저희 이번 결정이 자유세력 대통합과 혁신을 위해 치열한 토론과 고민과 그리고 행동의 작은 도움이라도 되기를 바라는 심정입니다. 나만 옳다는 생각에서 벗어나 상대방의 생각에도 마음의 문을 열고 조금씩 양보하며 서로 힘을 합쳐 자유세력의 대통합과 혁신의 시대를 열어가기를 간곡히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지난 두 번의 선거에서 저를 믿고 선택해 주신 진해 시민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저는 국회의원 임기가 끝나는 그날까지 직무에 조금도 소홀함이 없이 지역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또한 저는 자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총선 승리를 위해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할 것임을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